어드밴스. 아, 볼펜 또 땡기네. <laughs> 볼펜 작작 사야 되겠네.
볼펜, 볼펜 뭐 얼마나 쓰세요?
그니까. 볼펜 졸업하면 안 쓸 것 같은데. 어, 이거, 이거 포스트잇이야? 개 귀여운데?
이님, 이유님.
아, 귀여워. 사진 하나 찍. 됐어. 저 포스트잇 좀 귀엽다. 쓸 데는 없겠지만.
이건 뭘까?
뭐야? 퍼즐? 약간, 그, 아니, 약간 페이퍼 아트?
퍼즐이야?
지브리 덕후라면 한 번쯤 올만한 그런 곳이네. 아, 귀여워. 약간, 이거, 일본에 약간 이렇게 해놨는데 일본이랑 좀 비슷해.
어, 약간 미니어처 만드는 거. 어.
오.
진짜 어떡해, 맥주 너무 귀엽다.
확산, 집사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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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있어? 아, 아, 야호.
있다, 있다, 있다. 맞네.
오케이. 우후. 이걸 드디어 산다. 진짜. 난 오타쿠 실격이야.
맞네, 맞네.
자, 주세요.
헤비 명함 하나만 사볼까? 오천삼백 원이니까 하나쯤은 사도 괜찮지 않을까?
아, 그럼요.
아, 씨발. 내 새끼 어딨니?
<laughs>
그저 똑같! 내 새끼 어딨니?
야, 좀 결정, 격정적으로 두드려야 돼.
내 새끼 어딨니?
야, 근데 그 뭐길래 오천삼백 원? 그냥 명함?
이거, 어, 명함이야.
이야, 씨, 무슨 명함이 오천삼백 원이야.
이거. 명함.
근데 예절 찍기 좋긴 하겠다.
근데 내가 이게 사실 내 새끼가 있긴 있어.
아, 있어? 근데 왜?
있긴 있는데,
더 갖고 싶어서?
레어가 없어. 레어를 뽑고 싶은 거야.
야, 할 수 있다.
<laughs> 할 수 있나?
아니, 뭐, 저는 모르지만.
아, 어떡해. 씨발, 존나 떨린다.
너무 캐릭터 많아갖고 딱 할 수 있다고 얘기를 못하겠어.
그니까. 딱 이마, 이마, 이 중에서 하나야.
그니까.
이 중에서 하나.
구매?
구매.
<laughs> 구매?
아, 얼굴이 너무 왁구가 아름다웠지 않니? 이 아름다운 얼굴을 보세요.
<laughs> 존나 웃기다.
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생길 수 있지? 아, 근데 너무 예쁘다. 생각보다 크네.
캐디 잘 뽑았다. 오케이, 오케이.
그치. 얘, 얘가 걔야. 그, 그, 하라다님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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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이, 그, 얘네, 얘네 전체 다.
그, 그래서 유명했던 것 같아.
얘네, 얘네, 어, 어, 얘네 유닛이 하라다님이 그린 그거야.
맞아, 맞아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하라다님이 나온 아이들.
어, 맞아.
가 나와야 돼.
레오야?
친구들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아, 제발! 제발, 유야! 제발, 카리스마 같은 류꾼! 제발! 오네가이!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하니?
어, 손 떠는 거 봐.
아, 이거 테이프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잠깐만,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다.
음, 오케이. 와, 신기, 신기, 신기방기, 띵뚱방기.
얘가 걔, 그, 걔 한국어 하는 하준.
연하준, 어, 한, 아, 그러네?
한국, 한국, 한국 그거야. 친구야.
연하준이네, 이름이?
어, 한국 친구. 한국 출신. 한국 출신 재벌가 도련님.
오.
이었지만 가문에서 버려진.
<laughs> 오타쿠는 이렇게 물어보지 않아도 설명을 하고 한다. <laughs>
아, 갑자기 뼈 맞아버리네.
나 아까 나도 계속 이래와가지고 한, 한 두 시간 동안 최국 얘기한다.
갑자기 뼈 맞아버리네. 아, 진짜 개 더럽게 듣고 있어. 아, 진짜 심장 떨려. 어떡해. 아, 아, 진짜 심장 떨려. 제발.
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, 선생님.
제발, 제발, 제발 나와주세요.
아, 개웃겨, 씨.
제발.
천천히, 더 천천히.
나의 손을, 어, 나의 손을 떠나갔어.
어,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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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누구야? <laughs> 중복이야, 심지어? 어, 아, 여기 있는 거 아니?
괜찮아. 괜찮아.
아, 아니구나. 국시야 하루 전날이에요. 아, 오늘 오랜만에 도서관 가는 중. 진짜 밤인데.
그러니까.
<laughs> 이러고 가가지고. 와. <laughs> 날이 너무 좋다. <laughs> 날이 너무 좋은데? 아, 오늘이 오네요. <laughs> 진짜 믿기지가 않고. 얼굴 이상해, 진짜. 찐빵 같아. 아, 모르겠다.
하이, 언니가 줬어. 짱이다. 아, 감동이다. 짜잔. 브이로그가 될 수도 있는. 햇. <laughs> 아.
얼굴 노출 금지.
<laughs> 와, 진짜 취향이다. 미친 거 아니야. 개처치하다.
깨날은 노출 안 해요.
응. 안녕, 언니. 너무 힘들다. 진짜 아무 생각 안 해.
배경화면.
대리미. 아, 맞아.
내가 힘이 나는 사진을 보여줄게.
뭔데?
기다려. 대리미.
어이없다. 누군 남편 없나요? 와. 봐야겠다. 찾고 있네. 아니, 어. 언니. 와, 붙었어. 뭐야? 합격했어. 아, 아까 방금 신분증 검사 받았어요. 짱이지. 사 학년이니까 진짜 너무 즐겁다. 아, 오늘 정말 좋은 날이야. <laughs> 오늘 정말 좋은 날이에요. 어. 크로플? 크로플인가?
이거 다 크로플.
음.
빼고 먹는 거 아니야?
아니.
왜 아니야 그거?
그리고 양파도 많네. 그, 그, 그림자.
주인은 못 찍어.
안 나오는데?
우리 우리 안 나오는데?
나 숨만 출연할게.
안 나와? 이동해드립니다.
우와.
그거 같아 우리 뭔가.
Take me away. I wanna.